호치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7이 23일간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경북도가 베트남 호치민시에 경북 화장품 상설 판매장인 클루앤코 1호점을 개소했습니다. 영천시 자연보호협의회가 초중고 자연보호 100일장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영주시가 아동 친화도시 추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호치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7이 23일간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11일 호치민 응우옌 후에 거리 특설 무대에서 열린 개막식에는 김관용 경북도지사, 응우옌 탄풍 호치민시 인민위원장을 비롯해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개막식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영상 메시지를 보내 축하했으며 한국과 베트남 양국의 합동 공연이 열렸습니다. 호치민 경주 엑스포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문화 교류를 통한 아시아 공동 번영을 주제로 다음 달 3일까지 이어집니다. 조직위원회는 응우옌 후에거리, 923 공원, 시립미술관, 오페라하우스 등 호치민 전역에서 공식 행사와 공연, 전시, 영상, 체험 등 문화와 경제 분야 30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세계 민속공연에는 13개 나라 15개 팀이 참여합니다. 경북도가 지난 10일 아시아 해양수산대학교 포럼 회원교 총장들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베트남에서 체결된 이번 협약은 새 정부의 신남방정책 추진의 지방 차원의 실천으로 특히 해양을 통한 교류 확대를 통해 한반도 신경제 지도 완성에 기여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협약식에는 한국해양대학교 박한일 총장을 비롯해 베트남, 러시아, 대만 등 4개국 7개교 총장들이 참석했으며 협약식 이후 참석자들은 해양을 통한 지속 가능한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경북도가 10일 베트남시에 경북 화장품 클루앤코 1호점을 개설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관용 경북도지사, 김호진 경산부시장, 변창훈 대구 한의대학교 총장, 응우엔 탄풍 베트남 시장을 비롯해 양 도시 관계자와 화장품 기업 대표들이 참석해 경북도 화장품의 베트남 진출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호치민 시장의 환영사와 김관용 도지사의 격려사, 개점을 기념하는 테이프 커팅식이 이어져 베트남 호치민시의 최초로 개점하는 공식적인 클루앤코 1호점 개소를 공표했습니다. 이번 경북 화장품 상설 판매장인 클루앤코 1호점 개소식은 호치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7 기간에 맞춰 열렸습니다.
영천시 자연보호협의회가 지난 9일 초중고 자연보호 100일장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식전 공연, 자연보호 100일장 우수작 시상, 자연보호 유공회원 시상, 회원 화합대회 순으로 진행됐으며 100일장 수상자와 영천시 자연보호협의회 회원 등 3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자연보호 100일장에는 관내 13개 교 153명이 산문, 운문, 미술, 서예 등 4개 분야에 참가했으며 9월에서 10월까지 두 달간 작품을 접수받아 시인 및 교수 등 전문가의 엄정한 심사를 거쳐 장원 10명이 선정됐습니다. 경주시가 2017년산 공공비축미 건조벼를 매입합니다. 경주시가 지난달 13일 산물벼 7만 8천 포대 매입에 이어 지난 6일부터 12월 14일까지 건조벼 24만 6,303포대를 수매합니다. 경주시는 지난 6일 건천읍 농협창고에서 공공비축미 건조벼 3,309포 매입을 시작했으며 올해 공공비축미 건조벼 매입량은 지난해 대비 약 11.4% 증가한 총 9,852톤 24만 6,303포대입니다. 올해는 지난해와 달리 산지 쌀값 안정을 위해 매입 시 우선 지급금을 지급하지 않고 전국 평균 수확기 산지 쌀값을 조곡으로 환산한 가격에 따라 내년 1월 중 매입 가격을 확정한 후 일괄 지급할 예정입니다. 영주시가 지난 10월부터 인삼공판장을 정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8년 개장한 인삼경매장은 풍기 선비골 인삼시장 부지에 771제곱미터의 경매장과 654제곱미터의 부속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간 160톤의 인삼을 선별, 경매할 수 있어 경북은 물론 충북 중북부권, 강원, 경기 동부권에서 생산된 인삼의 유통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공판장 활성화 지원 사업뿐 아니라 홍삼 가공식품 품질 인증제도 정착, 풍기 인삼축제장 판매용 풍기 인삼의 우수성 확보, 세계 인삼 엑스포 유치 등 풍기 지역이 인삼 산업의 중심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최근 아동 친화도시 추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해 6월 구성된 추진위원회는 이날 위촉장 수여와 부위원장 선출, 추진사항을 보고받고 아동 친화도시 인증 신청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추진위원회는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정책의 기본 방향과 전략, 교육과 홍보, 지식 정보의 보급 등에 관한 사항을 제안하고 심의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에 영주시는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사업 전개 시 추진위원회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아동 친화도시 정책 수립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정책 수립 시스템 구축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7일 시청 강당에서 4차 산업혁명의 본격화에 대응하고 스마트 영주시를 준비하기 위한 빅데이터의 이해와 활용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정보통신기술의 발전에 따라 빅데이터의 수집, 분석, 활용 능력이 민간 공공 분야의 핵심 경쟁력으로 급부상하고 객관적 데이터 기반의 과학적 정책 수립의 지원이 필요함에 따라 빅데이터에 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공공 빅데이터 이해 및 활용 교육이란 주제로 열린 이날 교육에는 행정안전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오정열 사무관을 초청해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